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권도형 루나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돈을 돌려받을 수 있겠느냐, 이걸 이제 중점적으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 제가 요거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urrency entrepreneur has been arrested in Montenegro. Interpol announced the arrest of Do Kwon, the founder of two cryptocurrencies, Terra U S D and Luna. Kwon Do-hyung, commonly known as Do Kwon, is a South Korean citizen. The thirty-one-year-old and a second suspect were stopped at a Montenegro airport attempting to board a flight for Dubai.
살이 많이 쪘지.
Police said they found forged Costa Rican and Belgian passports in their luggage. Terra U S D and Luna cryptocurrencies both crashed in May twenty twenty-two. Their demise caused a market drop of about forty billion dollars in a matter of days.
자, 일단 이제 권도형이 이제 몬테네그로에서 체포가 됐습니다. 작년 사월 달에 이제 싱가포르에서 출국을 해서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를 거치면서 해외 도피를 했었죠. 위조된 코스타리카 여권을 사용하다 체포가 됐는데, 이 여권을 이제 심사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루나코인 투자자인 것 같아. 권도형을 그렇게 한 번에 알아보고, 어, 이거 루나코인 대표가 여기 왔네, 이 개자식. 그 자리에서 푸슉푸슉이 아니고 일단은 어, 법의 심판에 세웠어요. 루나코인 투자자가 분명합니다. 어, 저 왁구를 도저히 잊을 수가 없는 거지. 왜냐면 이 심사하는 이 사람이 방구석 cryptocurrency trader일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이 권도형인 거를 보고 이제 이 버튼을 누른 거야. 경찰 빨리 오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권도형이 체포가 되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좀 전에 이제 영상에 나왔던 뒤에 따라간 사람은 누구냐면 이제 테라폼랩스 초기 창립 멤버 이제 차이코퍼레이션 전 대표 이제 한창준이라는 사람인데, 둘이서 같이 도망 다녔어. 왜 같이 도망 다닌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권도형이 거의 얼굴이 다 팔린 상황인데 이 사람도 권도형이랑 같이 있다가 결국에 함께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권도형이 이제 루나 시세 조종, 뭐 허위 정보 제공 등 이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이제 송환 절차를 밟을 예정이지만, 미국의 이제 증권거래위원회와 이제 뉴욕 검찰도 사기와 시세 조작 등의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이 금액이 오십이조인가 벌금을 뭐 내야 되니 많이 이런 상황인데, 도망다니는 와중에 세르비아의 암호화폐 관련 법인을 또 세웠어. 참 미친놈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세르비아가 이제 가상자산의 천국으로 불릴 정도로 친가상자산 이제 정책 국가인데, 이 권도형이 정말 대범한 게 뭐냐면은 내가 봤을 때 얘는 정말 바보 같은 게 자기 이름으로 냈어요. 자기 이름으로. 그래서 이 루나코인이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고, 내가 루나코인에 투자를 해서 이제 돈을 많이 날렸다. 근데 이게 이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느냐, 이게 정말 궁금하실 텐데, 자, 일단 루나가 한 백이십 달러 하던 게 현재 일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권도형의 사기 혐의는 아무래도 시세 조작 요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전거래 요걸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미국에서도 지금 엄청나게 이를 갈고 있는데 국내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루나코인을 투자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사기꾼들 특징이 뭡니까? 시간을 벌고 조금만 기다려달라 기다려달라 하는데 그러고 나중에 사라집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기꾼 조희팔이라고 있죠. 아무튼 그래서 정말 루나코인 투자하신 분들 정말 많이 안타깝죠. 이거는 뭐 대응을 할 수 없는 수준으로 막 이렇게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답이 없는 게 맞았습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참 이 코인 세계가 그래. 그래서 저도 이제 코인 유튜버지만 여러분들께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코인은 발행하는 놈들이 돈 벌려고 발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걔네들이 마케팅을 했을 때 그 공략을 해서 치고 빠지기를 잘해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되고, 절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치 투자를 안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가치 투자를 할 거면은 그나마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도 가격 등락폭이 엄청나게 많이 심한 편인데 여기에 가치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좀 무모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주요 일정은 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뭐 크게 뭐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냥 그나마 이제 목요일 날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아홉 시 반에 발표가 하나 있고, 금요일 날 이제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랑 이제 소비 지출 물가지수 요렇게 있는데 이번 주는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한 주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이체 방크라 해서 이게 독일에 있는 은행인데 얘네들도 지금 파산의 위험성이 이제 제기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독일 총리가 이제 크레디트 스위스랑은 다르다는 발언 이후에 주가 하락세가 주춤을 했지만 이 항상 소나기를 좀 피해 가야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글로벌 은행들이 어 대체적으로 전부 다 엄청나게 꼽히고 있는데 퍼스트 리퍼블릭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크레디트 스위스는 이제 칠십이 퍼센트. 다른 종목들도 지금 은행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참 얘네들이 돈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살짝 에프티엑스가 순간 떠오르긴 했었어. 은행 위기마다 이제 금값이 이제 상승이 되고 비트코인도 조금 이번에 많이 상승이 되었었죠. 국제 금 가격은 현재 사 주 연속 상승을 기록을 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은행 불안이 이어지면서 실물 안전자산 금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데, 아 그리고 오늘 이거는 제가 또 이건 자료는 따로 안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혹시 토스에서 정기 예금 상품 삼 점 오 퍼센트 선이자 주는 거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들 뉴스? 그 지금 토스에서도 그런 상품이 나왔는데 사람 누군가 그 분석하기를 얘네들도 살짝 어 지금 현금이 안 돌고 있다라는 이렇게 누가 의문을 제기를 했어. 근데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었어. 걔네들이 이제 주주 현황 이런 거를 보니까 그 중에서 이제 실리콘밸리에 투자한 최대 주주가 두 명인가 있었는데 실리콘밸리에 투자해서 돈이 묶였다라는 이런 썰이 돌고 있더라고. 그래서 일단 토스에서 선이자 떼는 거 나왔는데 오천만 원 이상은 넣지 말고 이 딱 보호되는 예금 안에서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상 우와따시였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